시간이 아니 아니 왜 이런 사람들 나오냐 계속. 혼자 챌린지 챌린지 가지 말라고 그냥 날 막아서네.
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.
백크시 지금 두 판인가 이기면 챌린저던데? 이거 내가 이기면 백크시 챌 실패인데 완전? 지금부터 다 이겨도 실패인데 내가 이기면? 이 판 지금 포기라고요? 나한테 지금 오천만 원 기부가 그게 달려있네 좀. 빡겜 간다. 근데 저도 이겨야 되기 때문에 지금 간절해서 저도 천이백 점 인생 탐내 찍어보고 싶거든요. 뭘 제가 이기면 제가 오천에 왜 기부해요? 저 오천만 원도 없어요 저. 예? 제 잔고에도 없는 돈을 제가 어떻게 기부를 해요. 일단 전 이 판 좀 빡겜 좀 하겠습니다. 또 간절한 사람들끼리 게임하는데 미드에서 지금.
물꽃 따위
수수비 형, 우리 재밌게 하자. 형 챌린지 확정이잖아. 대충 해. 이 판 이겨서 형한테 득되는 게 뭐임?
이놈들의 충성.
어차피 저는 몇 판을 져도 첼마무리. 근데 또 그러면 논란 생기잖아요. 또 어떻게 대충대충 합니까? 원래 한 판 한 판에 진중하게 해야죠. 고치 좀. 에이, 좋았다. 잘했다.
제발 형 제발 밑으로 가야지. 아니 그거 하면 그 콤보 맞고 죽잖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형,
제압되었습니다.
나 라인전 어떻게 해? 아니 아니 근데 나 핑을 찍어줬는데 저걸 떡하니 부시적으로 왜 가?
줌바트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아이고 뭐야, 진짜 바떼 형인가?
디귿디귿.
아이고 바떼 형. 아, 저는 더 잘해졌죠. 그때에 비해 훨씬 잘해졌기 때문에. 야, 이거 게임이 간단해. 그냥 bottom 안 터지면 이김 라고 했지만 바로 크죠. 근데 별 기대 안 하긴 했어.
두 판 빵퍼? 이러, 이러려고 지금 이렇게 잡아줬구나. 밸런스 맞추려고. 야 믿을 건 이 형님이다.
영예의 목숨.
나이스. 이거 결국 저쪽 사미라 킨드 둘이 하는 조합이라. 에? 좋은데? 이거지. 시원시원하네. 오늘 천이백 점 찍을만한데? 저는 웬만하면 매판 진심으로 하죠. 특별한.
나쁘지 않은데? 세트 제압 준 거? 여기 한 칠팔백 점대 아닌가? 귀엽죠. 아, 이건 또 뭐야. 이건 또 뭐야. <laughs> 아, 이건 좀 변수인데? 아깝다. 이거 살짝 그 낚시당한 것 같기도 하고 일부러? 끌어들인 듯? 이거 백크씨가? 잘했다. 오! 이거 사미라 상대로는 실수하면 지거든요? 독사 없을 때? 와, 진짜 게임이 갈랑말랑 하는데 벌써?
할 수 있다.
아니 너무 세다. 독사 있었으면 이기긴 했겠다. 뭔가 백크님 쪽으로 승리의 여신이 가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아, 근데 사미라 진짜 세긴 하다. 독사.
처치했습니다.
뭐 깔끔하고. 오른 궁 없어서 얘네 힘으로 못 밀어. 저런 밀어. 그거는 좀 별로네.
파괴되었습니다.
아, 에이에이에이. 왜 다 죽었는데? 바로는 안 <laughs> 나가긴 하는데 우리 팀 안 간절한 것 같기도 하고. 나도 한두 번 던지긴 했는데. 어, 이거 꽤 모르겠는데요, 님들? 재밌는데? 이거 봐, 대충 한다니까? 저 친구 하는 거 보면. 딩거 형도 어차피 시즌 막 빠지고 저 아이디 생배 아이디고 별 관심이 없는 것 같은데 티어 올리는 거야? 어, 네, 천이백 점. 딩거 이거 의심해봐야겠는데? 백크시 충신인데 이거? 어? 제대로 충신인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카이사가 터졌네. 야, 이거 우리 카이사 나올 때까지 버텨! 야, 오른 피 안 단다 뭐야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초시계 너무 아깝다. 근데 이거 안 끝나지 않냐? 이 정도 했으면? 막은 것 같은데?
사미라 형, 거짓말한다. 사미라 형, 사미라 형, 핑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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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. 예, 예.
아, 야, 진짜 개빡세다.
아, 진짜 이거 잘리면 안 됐는데. 쿠 좀만 더 보고 갈걸. 이번에 내가 던졌네? 아, 근데 조합이 너무 빡세다. 이거 우리 킨드 개망했었는데 킨드 큰 게 맞냐? 이거 킨드 도대체 왜 큰 거야? 나 납득이 안 돼. 이 금화, 금화 친구들아. 어? 어? 야, 너는 피를 채우고 와야. 얘야, 그냥 집 갔다가 귀한 그거 버프 받고 오는 게 더 빠르지 않았을까? 여기 킨드 온다. 와, 이것도 뭐야? <laughs> 갑자기? 어, 잠깐만. 어, 이거 모르나? 잠깐만, 큰 거 오나? 롤도 역시 자주자주 해줘, 해줘야 좀 괜찮네. 해냈구나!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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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그렇지, 공포 씹었고. 까비. 근데 노플. 잡으면 돼. 해줬잖아. 어? 용이다 이러면. 나이스. 선택권 없어. 어차피 해야 돼 우리 친구들. 이게 무슨 일이야? 아칼리 형 잘하다가? 갔는데? 끝났는데?
자세방만 있어.
마무리.
아, 고자.
아, 너무 아쉽다. 아, 너무 아쉬운데 형들? 딩거 형이 서포, 서포 유저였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? 너무 아쉽다. 악질이긴 하네 저 형. 아, 아쉽다. 아, 역시 본계정이 더 재밌다. 아, 이게 시즌말 본계정 돌리는 그 재미가 있는데? 이게 잃을 거 없는 사람들과 간절한 사람들이 이게 양팀이 싸우는 게 재밌네.